일본어 능력시험 문법 문제풀이 여덟 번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칠십일 번 문제. 息子も息子、息子も息子 가로 열고 考えてやっているようだ。あまり型にはめるようなことはよそう. 자, 마지막에 よそう라는 동사가 나왔는데 よす라는 동사의 의지형이죠. よそう 하면은 의지형. よす라는 동사의 뜻은 그만두다, 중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중지하다, 그만두다, 중지하다. 息子も息子, 자식도 자식 어찌고 저찌고 考えてやっているようだ. 불확실한 추측의 よう 용법이 나왔죠. 생각해서 하고 있는 것 같다. あまり 너무나 型にはめるような型にはめる의 뜻이 좀 의역이 돼야 되겠습니다. 型 하면은 어떠한 형태죠. はめる 하면은 끼우다라는 뜻이에요. 指輪をはめる 하죠. 그래서 끼우다. 형태에 끼우는, 그 틀에 끼운, 틀에 맞춘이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틀에 맞춘 것과 같은 것은 よそう 그만두자. 자식에게 좀 자율성을 부여해주자. 이러한 뜻이 되겠죠. 그래서 자식도 자식 나름대로라고 해석이 되는 키워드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기능어를 なりに가 되겠습니다. 息子も息子なりに考えてやっているようだ。あまり型にはめるようなことはよそう. 이거 부부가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겠죠. 자식도 지 나름대로 생각이 있으니까, 어? 그 자식 나름대로 생각해서 하고 있으니까 우리들은 옆에서 좀 서포트만 해주자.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일본어 표현문형 이백칠십구 번 표현문형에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 에, 일 번 첫 번째 동영상 강좌부터 공부하시지 않고 중간중간에도 자기가 원하는, 아, 가-, 동영상 강좌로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일본어 표현 문형, 여기에서 설명은, 일본어 표현 문형의 설명은 본 사이트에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일본어 표현 문형 사팔칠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일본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문법의 키워드 사백팔십칠 개를 다 설명을 해놓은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 중에 일본어 표현문형 이백칠십구 번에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것은 본 사이트의 자료실에 일본어 표현문형에 가셔서 공부하세요 라는 뜻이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칠십이 번 문제. あの歌手は甘いマスクと爽やかな声がそのスマートな容姿가로 열고瞬く間に若い子の若い女の子で若い女の子の間で人気の的になった。
자, 여기서 人気の的になる 하면은요, 인, 적이죠. 이게 적, 的라고 있는데 중심이라는 뜻입니다. 중심. 그래서 인기의 중심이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가수는 甘いマスク 하면은 좀 요즘에 그 이렇게 젊은 아이돌이죠. 어, 그러니까 조금 甘いマスク라고 하는데 딱딱하지 않은 얼굴이에요. 그러니까 동글동글 하면서 귀엽고 뭐 그런 아이돌의 그런 모습을 연상하면 되겠습니다. 甘いマスク,甘い 하면 달달하는, 단이라는 이형용사지만 일본에서는 많이 사용합니다. 조금 부드러운 얼굴이에요. 부드러운 얼굴과 爽やかな 산뜻한, 상쾌한이라는 나형용사죠. 그래서 산뜻한 声가 목소리가 そのスマートな容姿, 그 스마트 하면은 스마트라는 뜻이에요. 스마트 영어 있죠? 스마트. 그래서 좀 그 모습을 지금 말하는 거죠. 사람의 모습. 그 스마트한 容姿 하면은 모습입니다. 그 스마트한 모습과 어울려서, 자, 해석을 나왔죠? 뭐뭐과 맞물려, 뭐뭐과 어울려, と相まって가 되겠습니다. と相まって 이거는 뭐뭐과 어울려, 뭐뭐과 맞물려로 해석이 되는데 앞에 A, B 이러한 구성 요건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물려, C가 맞물려 어찌고저찌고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수는 부드러운 얼굴과 산뜻한 목소리가 그 스마트한 모습과 맞물려서 瞬く間に 부사예요. 눈 깜짝할 사이에 라는 뜻입니다. 瞬く間もな,瞬く間に 눈 깜짝할 사이에 젊은 여자들 사이에 若い女の子の間で 젊은 여자들 사이에서 人気の的になった 인기의 중심이 되었다 해서 と相まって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と相まって. 그래서 구성하고 있는 요건들과 뭐뭇이 맞물려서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죠. 앞에 구성하고 있는 요건, 방금처럼 어떤 산뜻한 목소리라든지 甘いマスク라든지 그러한 것들이 예문들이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뭐뭇과 어울려서 더 크게 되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일본어 표현 문형 이백이십팔 번 문형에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의 とともに는 뭐뭐과 함께, そのスマートな容姿とともに, 그러니까 정확한 이 키워드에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은 とともに도 뭐뭐과 함께라는 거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일 번을 고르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앞에 나오는 구성요건들과 더 어울려서 뭐뭐 하였다라는 뜻은 と相まて를 사용해야 한다. 삼 번 につれて 뭐뭐에 있어서, に従って 뭐뭐에 따라서. 칠십삼 번 문제. テストを返す時の先生の顔はまるで信じられないと 가로 열고 だった. テスト 하면 시험이죠. 여기서 시험 용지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시험지를 返す時 돌려, 返す 하면 반환하다, 돌려주다예요. 돌려줄 때 선생님의 얼굴은 まるで 마치 信じられない 믿을 수 없다라고 と라고 가로 열고 言わんばかりだった 해서 뭐뭐 응 ばかり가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言わんばかり 이 앞에는 동사가 오는데 여기는 言わん이 됐죠. 言わんばかり 해서 이 포인트는 마치 뭐뭐 하는 듯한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마치 뭐뭐 하는 듯한. 자, 해설 한번 해볼까요? テストを返す時の先生の顔はまるで信じられない. 자, 여기서 시험지를 돌려주는 선생님의 얼굴은 마치, 마치 들어갔죠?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듯하였다라는 뜻이에요. 사십 점, 삼십 점 맞은 애가 구십팔 점을 맞았어요. 그러니까 뭐 컨닝 아니면 뭐 뭔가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시험지를 돌려줄 때 선생, 선생님의 얼굴은 마치 너 믿을 수 없어. 마치 믿을 수 없는 듯이 말하는, 말을 한 건 아닙니다. 마치 뭐뭐 하는 듯한. 그래서 여기 말하다가 아니죠. 마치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듯한 모습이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 포인트 잘 해야 됩니다. 마치 뭐뭐 하는 듯한. 말한 건 아닙니다. 信じられない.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듯하였다가 지금 해석이 되는 겁니다. 사백팔십칠 번 표현 문형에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칠십사 번 문제. 火災予防の訓練は実際の場合 가로 열고 行われた. 자, 行う라는 동사 행하다가 되겠죠? 行う.
여기서 われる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동태 행하여졌다가 되겠죠? 행하여졌다. 수동태에서 開かれる 팔십팔 년에 올림픽이 서울에서 열려졌습니다. 開かれる 이러한 行われる 이런 것들이 書かれる 쓰여지다 이러한 수동태 표현이 많이 나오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예방의 훈련은 실제의 경우에 입각해서, 그러죠? 우리가 화재 예방이나 이런 군대에서 훈련은 실제 상황에 맞춰서, 그래서 입각해서 뭐뭐에 입각해서로 해석하는데 답은 実際の場合に即して가 되겠습니다. 実際の場合に即して 답은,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은 오요소니는 뭐뭇을 생각지 않고 라고 해석이 되고, 뭐뭐와 모토요리는 뭐뭐는 물론, 사 번에 뭐뭐니 히키카에는 뭐뭐와는 반대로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 경우에 입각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다. 칠십오 번 문제. カレースはいろいろな国のスポーツカーが抜きつ. 자, 일곱 번째 동영상 강좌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N one, N two 문법, 어휘하고는 다릅니다. 어휘는 한자를 알아야 되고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문법은 아무튼 자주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다 보면 영어의 토플이나 토익처럼 포인트만 알면은 정답이 뭔지 일, 이, 삼, 사에서 딱 나오죠. 그래서 해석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어, 일곱 번째 동영상에서 예를 들어서 설명했는데 히토리가 나온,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오냐? ののみならず가 나온다. のみならず. 지금 같은 경우는 つ가 나왔어요. 동사에 ます형 플러스 つ가 되면 반드시 뒤에도 つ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는 ない형의 つ가 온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러한 뜻이 되는데, カレースはカレース는 いろいろな 여러 나라의 스포츠카가 抜きつ抜く 하면은 추월하다죠. 앞서가다예요. 抜く抜きつ抜かれつ抜かれつ는 아 죄송합니다. ない형이 아니고요. 抜かれる는 수동태가 되고 있는데 抜かれつ에서 抜かれる 수동태는데 추월당하다입니다. 抜きつ抜かれつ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の大接戦となった大接戦 대접전이 되었다 해서 つ 포인트는 つ가 나오면 뒤에도 つ가 나오는데 수동형으로 나온다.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포인트 반드시 つ가 나오면 뒤에도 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 동사가 같은 뜻이죠. 앞에 나온 동사, 뒤에 나온 동사가 동일 동사예요.
カーレースはいろいろな国のスポーツカーが抜きつ抜かれつの大接戦となった. 카레이스는 여러 나라의 스포츠카가 앞서거니 뒤서거니의 대접전이 되었다. 해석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칠십육 번 문제. 彼は世間の冷淡, 아, 冷ソ, 冷, 냉소죠? 冷笑,冷笑. 가로 열고 自らの信念を貫き通し研究を完成させた.貫き通し 동사가 두, 가, 두 개가 되겠네요. 貫く 일관하다. 일관하다는 뜻이에요. 貫く. 그 다음에 通す라는 동사, 타동사네 通す. 바늘을 끼다도 通す가 됩니다. 바늘을 끼다. 그래서 通す 지금 복합동사가 됐는데 貫き通す 하면은 일관되게 하다로 해석이 되, 하면 되겠습니다. 일관되게 하다. 貫き通し研究を完成させた 연구를 완성시켰다가 되겠죠. 그는 世間, 世間 하면은 세상이에요. 세상의 냉소에도 불구하고 をものともせず 뭐뭇을 をものともせず 뭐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가 되겠습니다. 뭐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래서 세상의 냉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自らの 자기 자신의 신념을 일관되게 일관, 어, 貫き通し 일관되게 하여 연구를 완성하였다, 완성시켰다죠. 完成 완성시켰다가 되겠습니다. をものともせず 일본어 표현문형 사백팔십이 번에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칠십칠 번 문제. 一学生の発言 가로 열고 次々と学校批判が続出し集会は大混乱となった。一学生の発言 한 학생의 발언이에요. 一学生の発言 한 학생의 발언을 시작으로 발언을 시작으로 次々と 계속해서 학교 비판이 속출하여 집회는 대혼란이 되었다. 그래서 뭐뭐 皮切りに가 되겠습니다. 뭐뭐 皮切りに一学生の発言を皮切りに一学生の皮切りに. 그래서 이거는 해석은 뭐뭐를 시작으로 하여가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동류의 행위나 행동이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한 학생의 발언을 지금 발언이 됐습니다. 학교 점심밥 맛이 없습니다. 이렇게 한 학생이 말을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여기 저기 저기에서 학교에 대한 비판들, 학교 도서관 시설이 안 좋습니다. 에어컨이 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종류, 동류의 행위가 일련적으로 나올 때 사용하는 오가와키리니가 되겠다. 사백육십이 번 표현, 사백육십삼 번 표현 문형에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一学生の発言を皮切りに次々と学校批判が続出し、続出、続出し、集会は大混乱となった。集会、集会。 칠십팔 번 문제. 彼は酒癖が悪くてね、最初は明るくていいんだけど、酔っ払ってくると上司の悪口を言い始め、最後には泣き出す뭐뭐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엔삼 문법이 두 개가 들어있네요. 悪口を言い始め、始め. 자, 始める. 똑같은 동의 표현이 그 다음 문장에 들어있어요. 泣き出す.泣き出す. 이게 똑같이 뭐뭐하기 시작하다입니다. 뭐뭐하기 시작하다, 뭐뭐하기 시작하다. 여기에 동사는 ます형 플러스 始める와 出す가 되겠는데, 차이는 이 出す 앞에는 急に 갑자기란 뜻이에요. 갑자기. いきなり 이것도 갑자기죠. いきなり. 突然 이것도 가, 갑자기란 지금 부사들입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일이 갑자기 생길 때는 出す를 사용해야 합니다. 出す는. 그래서 悪口を言い上司の悪口を言い始め 상사의 욕을 言い始め 말하기 시작하고 最後には 마지막에는 泣き出す 갑자기예요. 예상치 못했어요. 운다라고 생각지 못했는데 갑자기 우는 꼴 해서 始末泣き出す始末다. 우는 형편이다. 우는 꼴 해서 始末는 꼴이나 형편으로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始末 해서 뭐뭐하는 꼴.
그는 酒癖が悪くてね, 酒癖면 술 먹었을 때 그 癖 하면 습관이죠. 술의 습관이 悪くてね 나빠서 最初は 처음은 明るくていいんだけど 밝아서 좋은데 酔っ払ってくると酔っ払う 하면 술에 취하다예요. 술에 취해 오면은 上司の悪口を言い始め 상사의 욕을 말하기 시작해서 最後には泣き出す始末だ 마지막에는 갑자기 우는 형편이야. 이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칠십구 번 문제. 勉強勉強といってもただ勉強する時間が多ければ良い 가로 열고 効率の良い勉強法を工夫しなければ良い成績にはつながらない。勉強勉強といってもといっても도 키워드죠. 공부 공부라고 하더라도 といっても 공부 공부 강조하는 거예요. 지금 공부 공부라고 말하더라도 ただ勉強する時間が 단지 공부하는 시간이 多ければ 많으면 良い 좋은 어쩌고저쩌고 좋다라는 것은 아니다라고 해야겠죠. 그렇죠. 공부는 효율성 있게 하는 게 중요하지. 공부 시간이 막 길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것은 아니라는 지금 뉘앙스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勉強勉強といってもただ勉強する時間が多ければ良いというものではない. 뭐뭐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로 해석되겠죠. 뭐뭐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시간이 많으면 좋다라는 것은 아니다. 効率の良い勉強法 효율에, 효율에 좋은 공부 방법을 工夫しなければ工夫 하면은 아주 많이 사용하죠. 工夫 하면 연구하다, 생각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효율성이 좋은 공부 방법을 연구하지 않으면 良い成績にはつながらない 좋은 성적으로는 좋은 성적에는 つながる 연결되다죠. 연결되지 않는다가 되겠습니다. 연결되지 않는다. 그래서 정답은 というものでもない가 되겠습니다. 일본어 표현문형 이백십삼 번에서 참고를 하시면 되는데 というものでは라는 것은 어떠한 포인트는 사용하는 문장의 포인트는 일반론을 말합니다. 일반론. 그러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부, 공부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요? 공부라는 것은 효율성 있게 공부하는 방법을 잘 연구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
공부하는 시간을 뭐 열 시간, 열다섯 시간씩 길게 한다고 해서 효율성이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일반적인 일반론을 표현할 때 というものではない를 사용한다. 팔십 번 문제. 理由 가로 열고 遅刻した者は試験が受けられない. 受けられない는 가능 부정이죠. 受ける 시험을 치르다에, 그래서 시험을 치를 수 없다. 이유 여하에 관계없이죠. 이유 여하에 관계없이 늦게 오든 뭐 이유 여하에 관계없이는 지각한 사람. 그러니까 지각한 사람은 아무튼 이유, 여기서 이유는 뭐예요? 배가 아팠습니다. 뭐 버스가 늦었습니다. 전철이 정차했습니다. 뭐 이런 이유 여하, 그러니까 이유 여하에 관계없이 이유 여하에 불문하고 이 뭐뭐 이유에 뭐뭐에 불문하고 관계없이로 해석되는 거는 いかんによらず가 되겠습니다. いかんによらず. 그래서 理由いかんによらず 명사 플러스 いかんによらず가 되겠습니다. 일 번은 次第で 하면은 이유에 따라서, 이 번 次第는 이유에 따른, 삼 번 いかんで는 이유 여하로. 그래서 전혀 뒤에가 지금 부정이죠. 시험 치를 수 없어. 그래서 어떠한 이유에도 막론하고, 어떠한 이유를 막론하고 지각한 사람은 시험을 치를 수 없다 라는 키워드는 いかんによらず가 되겠다. 일본어 표현문형 팔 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JLPT N one 문법 문제풀이 여덟 번째 동영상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